예, 이 여객선은 제주항에서 이제 목포항 국제 여객터미널까지 이제 운행하는 씨월드고속훼리의 이제 퀸메리호 되겠습니다. 약 목포까지는 약 4시간 30여 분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사실 목포 가는 배는 이 배 말고 이제 연안 여객선 터미널에서 타는 이제 산타 루치노라는 이제 배도 있는데, 그 배는 이제 아침에 이제 여기를 제주를 출발해서 이제 목포에서는 이제 새벽에 이제 출발하는 여객선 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철도, 버스, 항공, 선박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다루는 이제 대중교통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으면 알립니다. 감사합니다.